안녕하십니까. 어쩌다 딜러 BMW 한남전시장 김민기 주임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귀한 차량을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iX M70 Frozen Deep Gray 색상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한정판 모델입니다. 퍼스트 에디션으로 나온 차량인데 이번에 LCI가 새롭게 진행되면서 이렇게 iX의 iconic glow도 들어가고 이 헤드라이트도 모양이 좀 바뀌면서 더 세련된 디자인을 갖게 됐는데, 그런 iX 중에서 가장 최상의 trim인 M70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규 모델 대비 이제 370만 원이 더 비싸져서 1억 8,140만 원인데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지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부부터 먼저 간단히 살펴보면은 이 M70 전용 kidney grille이 딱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차 중량은 2631kg입니다. 그리고 휠베이스는 3m, 전장 같은 경우에는 4965라서 5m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고요. 1회 완충하면은 얼마나 주행이 가능한가? 국내 인증 기준으로는 421km입니다. 이렇게 고성능 차량이 421km면은 굉장히 배터리의 효율성이 엄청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고성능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그만큼 빨리 소진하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가 보통 짧은데, 이번에 이렇게 LCI가 진행되면서 배터리 효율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고성능 trim이지만 무려 421km를 주행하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한번 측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헤드라이트 부분 잠깐 한번 살펴보면은 이 헤드라이트 안쪽에 이렇게 사선으로 빗살로 딱 이렇게 무늬가 가 있습니다. 전 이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측면부를 살펴보시면은 이번 M70 같은 경우에는 23인치 휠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이 커다란 전기차에 이만한 휠이 들어가면서 그만큼 더 안정성을 확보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레드 캘리퍼가 딱 적용된 모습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딱 M 로고 딱 박혀 있고요. 그리고 고성능 모델답게 역시 블랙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따라가다 보시면은 이 차량은 지금 무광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세련되고 좀 더 영해 보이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다 보니까 이 배기구를 통해서 뭐 나올 건 없어요. 전기차니까. 근데도 이렇게 배기구를 딱 이렇게 만들어 줌으로써 진짜 스포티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저는 이렇게 우람한 배기구를 이렇게 전기차에 넣어준 게 굉장히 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트렁크 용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iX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500리터예요. 500리터면은 저희 1리터짜리 생수통이 무려 500개가 들어간다라고 이제 단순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하단 부분에도 적재 공간이 있습니다. 이 적재하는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충분히 뭐 저희 많이 사용하시는 세차용품이나 이런 것들 담아주시면 되게 유용하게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luggage screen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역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저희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iX M70에 한번 타봤는데요. 이 차량에는 좀 특별하게 확실히 고성능에 들어가는 저희 최상급 스피커인 Bowers & Wilkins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제원상으로는 421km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회 완충시 주행거리가. 근데 지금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배터리가 98%인 상태인데 주행 가능 거리가 548입니다. 그만큼 이 BMW의 제원은 진짜 미니멈으로 잡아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그것보다 100km 이상 더 주행 가능하시니까 그만큼 이 BMW의 전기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배터리 효율성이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도어 쪽에도 저희 시트 포지션 조절하는 것도 다 여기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다 이렇게 돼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도 한번 살펴보면은 당연히 이렇게 surround view도 다 이렇게 적용이 됐기 때문에 차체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더라도 진짜 이 surround view를 통해서 운전을 되게 좁은 골목길에서도 쉽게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이게 iX만 갖고 있는 이 선루프 보이시나요? 이거를 딱 버튼 하나 눌러주면은 밖에가 보이고요. 버튼을 다시 눌러주면은 차단이 됩니다. 네, 이런 기능 같은 경우도 iX만 갖고 있는 기능이다 보니까 이 iX의 메리트가 또 실내에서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센터 콘솔 쪽의 버튼들을 보시면은 당연히 이 다이아몬드 커팅된 크리스탈 기어 knob와 toggle 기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륜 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버튼을 통해서 차고의 높낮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iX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frameless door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다른 차가 옆에 주차를 했더라도 이 창문을 내리시면은 탑승하시기가 이 프레임 있는 차량보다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이 frameless door는 보통 쿠페형에 이제 많이 들어가는데 이 iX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 frameless door가 적용이 됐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면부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iX M70 First Edition 모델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에 새롭게 LCI가 진행된 iX 차량 같은 경우에는 45, 60, 그리고 이 M70 이렇게 세 가지 trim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 세 가지 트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출력이에요. 출력인데 주행 가능 거리가 긴 거는 물론 45 모델입니다. 그만큼 60이나 70 모델보다 배터리를 조금 덜 사용하기 때문에 확실히 이 주행 가능 거리가 길고요. 하지만 이 차량 M70 같은 경우에는 2.6톤인 이 차량의 제로백이 3.8톤일 정도로 굉장히 고성능이기 때문에 그만큼 훨씬 더 재밌는 차량입니다. M70 차량뿐만 아니라 iX45나 뭐 다른 BMW 전기차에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하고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어쩌다 딜러 BMW 한남전시장 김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